안녕하세요. 언제나 편안한 부동산, 안전한 부동산을 추구하는 조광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인중개사로서는 참 마음이 아픈 그런 얘기긴 한데요. 특이한 재판 결과가 있어서 그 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공인중개사를 통해 계약을 한 경우라 할지라도 중개보수를 낼 필요가 없다는 그런 재판 결과가 한 가지 나왔는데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아직 대법원까지 최종 판결이 난 것은 아니고요. 울산지법 1심 재판의 결과입니다. 어떤 경우냐면은요. A씨가 있습니다. A씨가 있는데 어느 날 공인중개사로부터 연락이 옵니다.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좋은 가격에 팔지 않겠냐, 이렇게 제의가 들어온 거죠. 보니까 가격이 꽤 괜찮아요. 그래서 팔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공인중개사를 통해 거래를 마쳤으므로 중개보수를 지급하는 것이 당연할 것 같은데 이 A씨는 그것을 거절을 했습니다. 이유는 이랬어요. 이 부동산을 내가 공인중개사에게 의뢰를 한 것이 아니라 공인중개사가 나에게 권유를 한 것이다. 그래서 매매가 성립됐다. 나는 이 물건의 매매를 의뢰한 적이 없으므로 중개보수를 지급할 수가 없다. 이렇게 A씨가 논리를 세웠습니다. 공인중개사로서는 참으로 좀 황당했겠죠. 그래서 중개보수를 지급해달라고 울산지법에 소송을 하게 됩니다. 재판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A씨가 이겼습니다. A씨의 논리대로 재판부는 A씨가 물건의 매매를 의뢰했다고 볼만한 증거가 없으므로 중개보수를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어찌 보면 참 의외의 재판 결과이기도 하죠. 공인중개사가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에는 계약서의 내용에 대해서 공인중개사가 책임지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중개보수에는 그 책임의 부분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재판의 결과는 그런 것들이 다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쨌거나 자신이 중개를 의뢰하지 않고 단지 공인중개사의 건의에 의해서만 중개가 성사됐다 하면 권유받은 계약 당사자는 중개수수료를 지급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이번 재판 결과의 내용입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다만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거래 당사자가 공인중개사에게 중개를 의뢰하지 않고 공인중개사가 직접 권유를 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증명할 만한 증거들은 충분히 확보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감사합니다.